나 방금 전에 보였어, 주황이.
나 하양이가 보였어. 자, 이 단계, 이 단계 어쩌고 시리즈 이거 이 탄이다. 일 탄이 로블이었고, 이, 이, 이 탄이 이제 팔 번 출구다.
몸매 바실, 몸매 달, 몸, 아이, 아이, 왜 이래.
팔 번 출구, 팔 번 출구. 팔 번 출구.
오케이, 잠깐만. 너 뭔, 너,
아, 됐다, 됐다. 녹화 시작했다. 처음에는 좀 이상해서 없이. 쭉 가자.
어. 어? 이상, 이상현상.
안 두드려져? 시계가?
아니, 벤치가 두 개야. 어, 뭐야, 아니네?
벤치 원래 두 개야.
벤치 원래, 아, 벤치 원래 두 개네.
나 또 뭐가 이상한 현상이 있었대. 어?
우리 만나자. 어딨어?
나 이상한 현상 발견했어.
어,
라디오가 있어. 아, 원래 라디오가 있구나.
어, 나는 진짜 이상현상.
뭔데?
어, 그거 뭐야? 어, 뭐지? 시계에 터치가 안 되는데?
시계가 너무 빨리 움직이는 것도 이상현상이거든. 시계가 멈춰있는 것도 이상현상이고 너무, 너무 빠르게 움직이는 것도 이상현상이야.
뭐지? 아니, 왜 자꾸 나 영 번 출구지?
이게 계속, 어, 불 꺼졌다, 불 꺼졌다. 어. 야, 불 꺼졌어, 방금.
불 꺼질 때, 오우, 씨야. 어우, 무서워.
왜?
갑자기. 포스터가, 포스터가 여러 개 있었어.
아니, 그 뭐냐, 그, 지도가 바뀌었어?
아니, 아니, 포스터가 여러 개 있었어. 저, 그, no smoking.
어. 아, 뭐야! 아, 바닥 패턴 바뀌었다. 이거 못 보고 지나갈지 보냈다. 와, 이거 바닥 패턴이 바뀌네.
어? 이게 뭐인, 뭐, 못 본더니 있다. 오케이, 사 번 출구.
오, 도, no running 엄청 많아. 쉽다, 야.
그니까, 이거 쉬워, 은근히. 어? 나 왜 영 번이야?
어, 이거 환풍구 하나 없어. 한 게 없어.
아, 나도 환풍구 하나 없었다, 생각해보니까.
응, 같이 가자. 무섭다, 야.
그니까, 이거 은근히 무섭네.
이번엔 아무것도 없지. 이번엔 아무것도 없지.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믿어.
아, 어, 아무것도 없어.
어, 칠 번이다, 칠 번.
오케이, 이 번.
거의 다 끝나갔.
어? 터치가 안 된다.
시계가 너무 빨리 움직여.
어? 아니, 왜, 아니, 왜 영 번이야?
아, 야, 한 번 점프하고 다시 내려가면 다시 점프 못하네?
왜 자꾸 안, 안 끝나냐? 아니, 나 왜 자꾸 이상현상이 나와가지고 못 끝나? 자꾸 이상현상이 나와가지고 안 끝나. 게임을 끝내고 싶단 말이야. 왜 자꾸 이상현상이 나와? 안 끝나.
왜 영 번이야, 씨.
어, 뭐야! 아! 야, 잠깐.
어, 무서워. 이상현상. 아니, 왜? 걔 이상현상. 아니, 왜?
이상현상 없지? 아까 팔 번까지 갔었는데 끝났어.
와, 근데 진짜 무섭다, 이거. 너무 느리게 움직이는 거야.
그냥 십, 안 할래. 나 이거, 나 이거 못하겠어. 아니, 나 왜냐면 내가 아까 팔 번까지 갔거든? 근데, 근데 죽었어.
어.
그것 때문에 지금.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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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아는 맵 들어와봐.